안녕하세요, 제임스 골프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여성용 샤프트 리뷰를 좀 진행을 해볼 건데, 뭐 아무래도 여성용 샤프트들 같은 경우는 애프터마켓용 샤프트의 선택 자체가 굉장히 폭이 좀 좁은 편이기도 하고, 여성용 스펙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처럼 스펙 변화가 굉장히 스펙트럼이 좀 좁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좀 좁았던 부분에 있어서 지금 여성용 샤프트보다는 조금 더 강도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샤프트 종류의 하나인 후지쿠라의 슈퍼스타 샤프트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앞쪽에 보이는 모델이 후지쿠라의 슈퍼스타 샤프트입니다. 어, 전장은 좀 그레이 컬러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. 뭐 전장 마감도 좀 깔끔한 편이고 가운데 부분에 이제 별 그림과 함께 하얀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조금 여성분들이 썼을 때 조금 매끄럽게 어떤 헤드와도 좀 매끄럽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모습으로 좀 보실 수 있고, 어, 디자인적인 부분은 사실은 그레이 컬러의 화이트 모델이기 때문에 어떤 헤드를 사용을 하시더라도 자연스럽게 매치가 가능한 모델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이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좀 독특, 독특한 특징이 좀 있는데, 첫 번째는 중량은 사십 그램대, 일반적인 여성용 L 스펙보다는 중량감도 조금 있고 토크도 오 토크대로 조금 더 낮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보통 이 샤프트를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, 보통 우리가 여성용 클럽이라고 해서 드라이버를 구매를 하게 되면 뭐 남성분들은 뭐 무조건 잡으면 굉장히 가볍고 낭창함을 느낄 수 있지만, 일반적인 여성분들이 사용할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없는 샤프트의 강도가 일반적인 여성용 L 스펙이 됩니다. 간혹 여성분들도 이제 골프를 조금 오래 하시거나 스윙 능력이 조금 높으시거나 하면 스윙 능력치가 높아진다는 얘기는 샤프트의 강성 한계치가 조금은 더 확보가 돼야 되는 부분이 필요한데, 일반적인 여성용 클럽으로는 그 부분이 조금 쉽지가 않고, 그렇다고 남성용 클럽을 쓰자고 하니 헤드 중량감이나 샤프트의 중량감이나 이런 전체적인 중량감, 또 길이 밸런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담을 같이 떠안고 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여성용 샤프트 중에서는 조금 더 강도를 확보해서 갈 수 있는 모델로 선택이 가능한 모델이 이 후지쿠라 슈퍼스타 샤프트로 보시면 됩니다. 어, 저희가 계속 만나는 여성분들 중에 이 샤프트의 강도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합니다. 그래서 저희한테 찾아오셔서 이제 상담을 해보면 어, 쓰고 있는 클럽이 보니까 시니어, 남성 시니어 채 중에 조금 부드러운 알 투 정도의 강도를 갖고 있는 남성 시니어 채를 가지고 여성분들이 사용하는 경우를 좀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, 여기서 제일 많이 문제점이 드러났던 게 뭐냐면 이 시니어 클럽이 갖고 있는 기장감인 거죠. 일반적인 여성분들의 신장이나 신체 구조상으로는 남성 시니어 클럽, 특히나 이 남성 시니어 클럽은 일반적인 드라이버, 남성 드라이버보다 기장감을 조금 더 충분히 더 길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는 그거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컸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인위적으로 이 남성 클럽의 길이만 줄여버렸더니 밸런스 자체가 깨져버려서 사용하기가 좀 어려웠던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, 남성 시니어 클럽의 로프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여성분들이 낼 수 있는 탄도 발사각의 한계점에 도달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여성 클럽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샤프트의 강도만을 조금 충분하게 확보를 해줘도 기본적으로 여성 헤드가 갖고 있는 탄도 발사각을 충분히 활용을 하고 샤프트의 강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낼 수 있는 스윙 능력치를 충분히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어, 이 슈퍼스타 샤프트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 전장이 칠십 톤으로 세팅이 됩니다. 뭐 알, 앞전에 저희 리뷰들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오십 톤, 육십 톤, 칠십 톤, 팔십 톤, 구십 톤까지 압력 톤수에 대해서 계속 쭉 설명을 드렸는데, 이 칠십 톤이 의미하는 건 이 샤프트가 양쪽으로 잡아당겼을 때 버틸 수 있는 한계치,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샤프트가 휘어졌다가 되돌아올 수 있는 복원력의 한계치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는데, 여성분들이 쓸 수 있는 샤프트의 압력 톤수가 칠십 톤 정도가 되고 헤드 중량이 일반 남성용 헤드보다 가볍다는 것을 감안을 했을 때는 칠십 톤 샤프트만 돼도 회전 복원력에서는 충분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압력 톤수가 유지가 되는 거고요. 중량도 사십 그램대, 토크도 오 토크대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여성용 L 스펙보다는 약간의 강도 상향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약간의 강도 상향이 됐다는 얘기는 샤프트가 스윙을 했을 때 헤드가 조금 더 민첩하게 따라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거고, 여성 골퍼가 일반적인 여성 스펙의 스피드보다 조금 더 빠른 스피드를 내줬을 때도 샤프트가 버틸 수 있는 한계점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걸 의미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성용 샤프트들 같은 경우에는 선택권이 상당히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좀 독특하게도 애프터마켓용 교체를 고민하시는 여성분들의 대부분의 이유는 지금 쓰고 있는 여성용 샤프트의 스펙이 너무 휘청거림이 많아서 혹은 헤드의 움직임이 조금 민첩하지 못해서 교체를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강도를 상향한 남성용 기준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여성용 기존의 L 스펙보다는 조금 더 강성이 확보된, 어, 슈퍼스타 같은 경우는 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슈퍼스타가 아니더라도 여성용 샤프트들은 뭐 투어에이디의 에스엘 시리즈라든지 바사라의 P 시리즈라든지 뭐, 뭐 아타스의 뭐 라이트웨이트 시리즈라든지 좀 여러 가지의 경량 모델들이 쭉 나오고 있지만, 경량 모델을 기준으로 게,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여성 스펙보다는 조금 더 상향을 목적으로 할 때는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여성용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드라이버, 우드, 유틸리티, 아이언 이렇게 쭉 뭐 다 그라파이트로 보통 사용을 하고 계신데, 마찬가지로 여성용 클럽들 자체가 전반적으로 중량감이나 강도가 매우 부드럽고 약하게 세팅이 되기 때문에 이 슈퍼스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뿐만이 아니라 우드, 유틸리티, 아이언도 이 슈퍼스타 시리즈로 조금 더 여성용보다는 강도가 상향이 된 상태의 샤프트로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반적인 클럽 자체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좋은 대안이 될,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독특한 점이 있다면 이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Made in Japan, 어, 후지쿠라 컴포지트에서 제작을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한국에서만 구매가 가능한 한국형 특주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게 좀 아이러니하게 생각하실 분들도 좀 있는데, 사실 이 피팅에 대한 니즈 같은 경우에는 한국도 일본보다 훨씬 더 많은 피팅 요소나 이런 니즈들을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기술적인 부분이나 테크니컬한 부분들, 이 아시안 스펙의 클럽을 만드는 거에 대한 기준점이 되는 건 일본 스펙이 기준점이 될 수 있지만, 클럽을 제작하거나 원하는 요소들을 원하는 부분들은 일본보다 한국이 훨씬 더 다양한 요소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한국을 위해서 컴포지트에서 따로 이 여성용 슈퍼스타를 제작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어, 이 여성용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직접 제작을 하고 있고 한국에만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로 일본에서 이 샤프트가 필요하다고 하면 한국에 공급된 샤프트를 다시 일본으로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어, 여성용 샤프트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 남성용과 여성용의 경계에 있는 그 사이 스펙이 좀 공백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공백을 메꾸는 모델을 찾기가 상당히 좀 힘들었었는데, 어, 이 후지쿠라에서 슈퍼스타라는 모델을 출시하면서 요 사이 공백에 필요한 여성 골퍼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뭐 조금 여담을 드리면 저희가 이 샤프트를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 이 시점에도 아마 일본에서는 이제 골프 페어가 어, 진행이 됐다 아마 종료가 됐을 거예요. 아마 한국에서도 꽤 많은 제조사에서 일본 페어에 참가를 했었고 참여도 했었고 뭐, 어, 페어 박람회장도 둘러보고 했을 건데, 어, 지금 후지쿠라에서는 남성용 샤프트 데이토나 스피더가 새로 춘-, 신규 출시가 됩니다. 어, 조만간에 이 제품에 대한 리뷰도 곧 올라가긴 할 건데, 공식적으로 이 제원에서 아마 가장 고가의 가장 지금 나와 있는 고급 소재들이 모두 혼용된 샤프트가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 샤프트에 대해서도 리뷰를 한번 보시고 남성분들은 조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어, 골프 페어 같은 경우는 한국도 뭐 박-, 박람회도 진행을 하고 있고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피팅 파츠라든지 브랜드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클럽 파츠들이 한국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로 많이 이제 공개되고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 삼아서 가실 분들은 한 번쯤은 날짜에 맞춰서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저희도 뭐 시간이 되면 페어에 이렇게 참가를 하지만 올해는 저희가 여건이 되지 않아서 저희가 직접 참가는 못했지만 저희가 제휴하고 있는 관계자들 분들은 많이 다녀오신 걸로 확인이 되니까 그 내용도 저희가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해서 리뷰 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임스 골프였습니다.